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또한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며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인해 대부분 집에 머물러 계실 것이라 예상됩니다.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 생각이 많아지고 왠지 우울해지기도 하며 마음이 복잡해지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런 상황을 허락하셨는지, 지금 우리가 왜 이런 상황을 겪어야 하는지 의문이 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주일 설교를 통해서 들었지만 이러한 상황조차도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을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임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며 지금 우리가 집에 머물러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원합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새벽 예배를 통해서 계속해서 성경을 읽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에게 매일마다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더욱 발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일까요? 먼저 오늘 읽은 말씀에 대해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읽은 여호수아 십팔 장에서 이십일 장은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아직 정복되지 않은 나머지 땅에 대한 분배를 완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는 분배된 땅이 없으므로 각 성읍에 흩어져서 거주지를 정하게 되죠. 저는 오늘 말씀에서 레위 자손들이 각 성읍에 흩어져 거주하는 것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레위 자손은 다른 지파들처럼 한 지역에 모여 산 것이 아니라 각 지파 중에 지정된 성읍에 살면서 그 지역에서 영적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광야에서는 성막을 지키고 나르며 물품을 관리하던 레위 자손이 이제는 각자의 성읍에서 각 지파 사람들의 각 지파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도록 돕는 그런 역할로 변경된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성막 봉사를 하던 레위인들이 각 성읍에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가르치고 또 본을 보이기보다 하, 자신들의 뜻대로 행하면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레위 지파 사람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그 지역, 그 지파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잘 인도했다면 사사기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타락하는 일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레위 지파 사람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지 못했고 이는 결국 이스라엘의 영적 타락을 가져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지금 우리의 모습이 어떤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분명 우리는 지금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믿음의 본을 보이기보다 세상과 다를 것이 없는 삶을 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다면 세상과는 다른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데 전혀 그런 모습이 없습니다. 기도해야 함을 알지만 집에서 온 가족이 모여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가정에서 예배해야 하는 것도 알지만 다 모이기가 힘들다는 이유로 예배하지 않습니다. 매일 말씀을 읽어야 하는 것은 알지만 집안일이 바빠서 말씀 읽는 것이 뒷전이 된 지 오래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흩어져 있는 영적 제사장들입니다. 그런 우리가 먼저 말씀으로 기도로 서지 못한다면 이 세상은 더 깊은 영적 혼돈으로 빠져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의 레위인들과 같이 우리는 지금 이 시대 세상 곳곳에 흩어져 사는 영적 예배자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흩어져 있는 그곳에서 예배하면서 기도하면서 이 땅 가운데 영적인 영향력을 나타내야 하는 이 시대 레위인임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요즘 집에서 매일 아홉 시에 가족들과 함께 기도하면서 기도할 때마다 회개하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바쁘다는 이유로 가족들이 모여 함께 기도하지 못했고 같이 말씀 읽지 않았던 우리의 가정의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녀들이 자라길 바라면서 자녀들과 함께 성경 읽는 시간이 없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바라면서 자녀들과 함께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이번 나인원원 그 중보, 긴급 중보 기도를 통해서 저희 자녀들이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사실 둘째가 말한 지 이제 한 일, 이 년 되면서 얼마나 저 아이가 제대로 기도할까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잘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음을 몰랐던 제 자신에 대해서도 깜짝 놀라기도 했습니다. 먼저 가정에서 말씀을 보고 또 같이 기도해야 하는데 그것에 게을렀던 제 자신에 대해 매일 회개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번 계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자리, 특히 가정에서 먼저 기도의 자리를 만들고 말씀을 읽는 자리를 만들며 말씀대로 살기를 결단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각 지파에 흩어져 영적 리더로서 살아야 했던 레위 지파처럼 이제 우리가 이 시대의 레위 지파로서 우리의 가정에서부터 말씀과 기도에 힘쓰고 선한 영향력을 이웃에게 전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며 이 어려운 때, 이 어려운 것을 계기로 영적 리더로 거듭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가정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